딸기 라떼는 콸콸콸.
자, 시원한 남자 연교시자 시영역의 노박입니다. 자, 오늘의 음료수 먹방은요, 딸기 라떼 일 리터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원하게 마셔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딸기 라떼 일 리터를 따라봤는데요. 파스텔톤 색깔로 너무나 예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럼 빠꾸 없이 원샷 도전. 네, 이렇게 딸기 라떼 일 리터를 마셔봤는데요. 라떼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보시고 싶은 음료수 먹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연교시자 최영역의 노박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